자, 입문자 얼굴 안 나오게. 자, 처음이니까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처음이니까. 미니 메가버기. 앵앵 땡기면서 하세요. 땡기면서 앵앵. 자, 그러나 이게 중요한 게 아니죠. 자, 이제 빠르게 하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자, 땡긴 상태에서 12시 방향. 계속 계속 누르세요. 완전 땡긴 상태, 완전 땡긴 상태에서. 계속, 계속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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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자신 있어요?
네.
네, 했어요. 위험하면은 뒤로 훅 하는 거예요. 해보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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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브레이크. 위험한데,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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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부딪히면 안 돼요. 부딪히면 견적납니다. 자, 이때는 무서우니까, 자, 여기 잡아보세요. 이렇게 나중에 기억에 남는 동영상이 될 거예요. 속도 봅시다. 돌립니다. 황금 손가락을 선택하셨습니다. 어때요, 이 속도? 이 속도?
네, 좋아요.
쫓아가, 잘 쫓아가요, 잘 쫓아가. 동생, 이쪽 오세요. 동생 이쪽으로. 점프! 코너. 이게 이렇게 굴릴 수 있겠어요?
아, 네.
진짜 잘, 어디가, 어디가. 진짜 잘 가죠.
네.
이 차가 되게 잘 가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너무 빨라, 너무 빨랄 때 위험해야 돼. 너무 빨랄 때 위험해요. 그래서 속도를 낮춰서 합니다. 그렇죠. 자, 이걸로 연습하시는 거예요. 자, 따라다라단, 딴딴, 둥짝짝짝, 쿵짝짝, 쿵짜자작, 쿵짝, 따라다라다라다라다라다. 코너! 코너! 오, 멋있었어, 코너! 오, 코너! 아니, 벌써 코너링을 즐기다니. 점프도 하면서 자기 스스로 경기장을 만들고 있는 이 선수, 점프도 하고, 그리고 와서 코너링도 만들고 있는, 아니, 이 선수는 과연 천재인가? RC 천재가 또 태어났구나. 자기 스스로 안 보이는 경기장을 만들고 있는. 너 수학 잘하지?
네?
너 수학 잘하지? 벌써 자기 머리에 바둑판을 굴리고 <laughs> 바둑판을 만드는 친구 처음 봤어요. 예, 혼자 경기장을 만드는 친구. 자기 스스로 학습. 예, 스스로 학습. 뭡니까? 뭡니까 방금? 스스로 학습. 스스로 학습 어떻게 된 거예요? <laughs> 조심하셔야 돼요. 특히 앞에 범퍼 쾅 부딪히면 위험해요. 스스로 학습하는 친구. 지금 추운데, 날씨가 추운데. 자, 이렇게 해서 저 삐삐가 삐삐삐 거리잖아요. 그럼 충전할 때 멈추는 거예요. 자, 여기 삐삐가 있을 거예요. 삐삐. 자, 삐삐 달아드렸죠? 3.7. 자, 3.0으로 맞춰놓을게요. 3.0으로.
오케이. 자, 여기 있습니다. 자, 차렷 경례 수고했습니다. 자, 아빠한테 차렷 경례 수고했습니다. <laughs> 여기까지. 짠. 마음에 들죠?
네.
미니 메가버기였습니다. 오케이. 도전.